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가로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뇨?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걸 보고 이것을 항의를 해요. 이 부분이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하죠. 장로들의 유전. 이건 하나님이 세우신 법이 아니에요. 모세의 율법을 하나님이 줘서 그것을 율법을 삼았지만 실질적으로 생활할 때의 율법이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규정을 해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벨론 포로 이후에 랍비들이 고대의 그 전해진 자료들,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만들어냈어요. 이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것을. 이 장로들의 유전에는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어야 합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손으로 먹었어요. 그냥 더운 홍토 기후가 있고 이런 측면에서 손을 그냥 먹으면 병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어쨌든 장로들의 유전에는 떡을 먹기 전에는 손을 씻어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 예수의 제자들이 그냥 먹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에게 항의를 한 거죠. 당신 제자들이 장로의 유전을 지키지 않고 그냥 손도 씻지 않고 떡을 먹는다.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뇨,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대답을 해요. 그러면서 뭐 어떤 예를 드냐면 부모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교묘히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바꿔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폐하냐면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드림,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나오죠. 요거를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 고르반이라고 나옵니다. 이것이 뭐냐면 고르반 서약이라고 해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어떤 물건을 드리겠다고 선언을 하면 그 물건은 그 어떤 누구도 그것을 쓸 수가 없어요. 그것을 바로 고르반 서약이라고 합니다. 요 서약을 이용해서 부모를 공경하기 싫은 자들이 부모를 봉양하고 부모에게 주어야 될 물건들을 주기 싫어서 이 물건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부모를 공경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이렇게만 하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 그게 육 절에 나오죠. 그렇게 해가지고 장로들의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요걸 지적한 거예요. 칠 절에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말이죠. 사람의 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심는 것마다 내 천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힌다. 요 얘기가 바로 이 장로들의 유전이에요. 요것을 하나님은 없애버리겠다, 요런 얘기겠죠. 뽑힌다는 얘기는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구속사의 섭리, 요것을 중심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게 되면 그것이 교회가 얼마나 크든 작든 간에 하나님은 재림 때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사람들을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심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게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다가 아니다. 예배당에 오로지 가는 목적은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혼자 이렇게 깨닫고 그러면 교회 갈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예수 처음 믿는 사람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떤 목자를 만났냐에 따라서 그 처음 믿는 사람의 믿음이 결정되고, 또 같은 목사를 만났더라 하더라도 말씀을 듣는 자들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돌밭에 뿌린 씨, 어떤 사람은 가시밭에 뿌린 씨, 어떤 사람은 좋은 땅에 뿌린 씨처럼 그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말씀을 맺는 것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개신교든 카톨릭이든 종교의식 자체에 함몰이 되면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도 장로들의 유전에 함몰돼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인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을 이렇게 교묘히 피해 나가죠. 이 고르반 서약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 난 지금 하나님께 드릴 재산밖에 없으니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겠죠. 그거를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구덩이에 같이 빠진다. 그럼 같이 멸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말씀을 먹어가면서 어느 교회의 목사, 어느 카톨릭 성당의 신부, 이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거기서 마음으로 깨닫고 또 거기서 체계를 잡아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십자가의 피의 은혜의 말씀 반석 위에다가 말씀을 세워나가는 그런 작업을 평생 해야 돼요. 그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고르반 서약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종교의식으로 외식으로 결국은 다 구덩이에 빠져요. 영적 소경이 돼서. 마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계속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모든 것을 배로 들어가 뒤로 내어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유전 논쟁에 마침표를 찍어요. 그 사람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죄가 나온다는 거죠. 말을 통해서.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오는 거죠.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육신의 법과 싸운다고 하죠. 그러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면서 아무리 말씀을 많이 가져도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많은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내 죄를 짊어지고 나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보고 나아가는 겁니다. 입으로 자꾸 중언부언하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자기를 스스로 반성을 하고 자기의 행동과 마음을 자꾸 고쳐나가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평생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계속 그런 말씀이 나와요. 유전 논쟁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어떤 형식적으로 교회 가서 마음을 편안히 위로를 받고 그런 것들이 초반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 해당될지 모르지만 말씀을 많이 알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에게는 철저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이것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교회 목자건 카톨릭 신부건 다 찍어내고 자기 갈 길을 가야 되는 겁니다. 오로지 말씀 중심. 이거를 위해서 말씀의 중심 홀로 서기 될 때까지 부지런히 말씀을 듣고 목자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자꾸 읽어나가면서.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가나안 여자가 나와요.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이방 여자죠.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기서 이방인을 개로 표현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당시에 이방인을 개로 표현하는 것은 유대인의 어떤 전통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해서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전까지는 철저하게 누구를 위해서 온 거예요? 유대인을 위해서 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병을 고치더라도 유대인만을 위해서 고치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개 취급을 했을 때 당연히 자기 자신을 개라고 하면서 개도 이 부스러기를 먹을 자격이 있다고 주장하는 이방인들에게 이 제한적으로 예수가 은혜를 베풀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시점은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얘기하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나오죠. 뭐라고 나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되고 난 뒤에 예수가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승천하시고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중에 성령이 강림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방으로 복음이 전파가 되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방에 결정적으로 전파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자기 아들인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때 약속 주신 그 약속대로 예수가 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대로 예수가 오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전파돼요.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함으로써 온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권리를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구조를 모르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만 쫓으면 그게 유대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의 말씀에다가 이 바벨론의 신인 태양신 바알과 교리를 믹스시켜 놓은 게 카톨릭이다. 개신교들도 지금 많이 이런 장로들의 유전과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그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것처럼 마태복음에 예수가 예언한 것처럼 점점 깜깜해지고 어두워지는 과정에 있다는 것. 이런 전체 흐름에서 과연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일 그 가나안 여자가 자기가 이방인이라고 했을 때 개 취급을 당했을 때 그냥 포기했으면 자기 딸이 낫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를 개 취급했을 때 개라도 부스러기를 먹을 자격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에 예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예수의 병고침에 대한 얘기가 간략하게 나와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절뚝발이와 불구자와 소경과 벙어리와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두매 고쳐주시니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기이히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계속 예수는 가는 곳마다 환자를 고쳐요. 구약에 있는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는 거죠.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오병이어, 그 다음에 마태복음 십오 장에는 칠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일곱 개. 이 병자는 떡을 뜻해요. 떡. 삼십이 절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가라사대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저희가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그래서 기진이란 말은 기력이 다하는 거예요. 힘이 완전히 쫙 빠지는 걸 말하죠. 삼십삼 절 제자들이 가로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에 이런 무리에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광야는 아무것도 없죠. 먹을 게 없어요. 삼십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가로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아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에 가시니라. 이렇게 하면서 마태복음 십오 장이 끝나요. 칠병이어도 오병이어처럼 그냥 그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들이 얼마가 모이든 식량이 없으면 식량도 기존에 있는 것을 토대로 해서 만들어내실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아들인 모습을 보여줘요. 성경을 통해서 어떤 특별 계시는 끝났어요. 이 특별 계시는 언제까지 끝났어요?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재림될 때까지는 성경에 있는 말씀만 가지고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뭐 꿈속에서 막 자기 생각을 어떤 일어난다고 해서 하나님이 어떤 특별 계시를 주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에 이미 기록을 통해 가지고 특별 계시는 다 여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재림 시기가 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하기 위해서 오게 되면 두 증인을 통해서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특별 계시가 열리게 되겠죠. 어떤 목회자가 어떤 신부가 자기가 특별 계시를 받았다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혼자 특별하게 뭔가 받은 것처럼 그런다면 그 사람은 사기꾼으로 보면 됩니다. 영적 사기꾼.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되고 재림 때에 되면 두 증인을 통해서 특별 계시가 다시 나오겠죠. 요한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신앙생활 할 때 이 장로들의 유전을 조심하라. 장로들의 유전 같은 것들이 각 교회마다 어떤 전통이나 관습적으로 내려오는데 카톨릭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조심하라. 오로지 성경 말씀만 쫓아가야 된다. 모든 교회들이 다 그래요. 성경 말씀대로 간다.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간다 하면서도 성경에 없는 것들을 막 행하죠. 주일 성수 성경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 주일 성수 한다면서 나는 하나님대로 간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성경 말씀을 그래서 많이 알아야 되는데 어떤 목회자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기 전까지 어느 수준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좋으나 싫으나 이 목자의 말 또는 신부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가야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이르게 되면 그때 이제 자기 스스로 머리가 열리게 되는데 이때 이 말씀이 열리는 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의 반석 위에서 초림 예수와 재림 예수에 있는 기준을 세워놓고 구약에 있는 말씀, 신약에 있는 말씀들을 여기다 이렇게 꿰어 맞춰 나가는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의 반석의 중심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 성경을 점점 통달하게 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의 반석 위에 세우지 않고 그냥 이렇게 꿰어 맞추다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교만해져 가지고 누구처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돼요. 돼버려요. 이단 중에서 하나님 말씀을 기가 막히게 푸는 교회들이 있는데 결국은 다 어떻게 돼 나중에 자기가 하나님이 돼버려요. 자기가 예수가 돼버리고 자기가 성령 하나님이 돼버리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마지막에 재림 예수로 오실 예수는 이 초림 때 오신 예수처럼 하나님이 능력으로 퍼부어서 능력으로, 눈에 보이는 능력으로 자기 자신을 증명을 하게 될 겁니다. 무슨 말씀을 많이 푼다고 해서 그럴듯하게 해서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예수가 된 사람들은 전부 가짜라고 생각하시고 멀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로들의 유전 같은 지금 현재 교회나 카톨릭 성당 이런 데서 관습적으로 굳어진 거는 될 수 있는 대로 따라가지 말아라. 따라가는 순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여 구덩이에 빠지는 것처럼 결국은 다 죽는다. 그래서 천국에는 가는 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것들에 막혀가지고 구덩이에 빠져서 다 실족을 해서 넘어져서 끝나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의 은혜만 갖고 가고 그 피의 반석 위에다가 말씀을 세워나간다. 그런 자만이 계시록에 가서도 끝까지 적그리스도에 대항해서 이겨낼 수 있다. 이상입니다.